자, 다음 개념 71번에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합, 수열의 합은 뭐야? SN.
네.
일반항은 뭐? AN 이렇게 쓰지.
네.
얘들 관계식이 뭐냐면, 자, 이렇게 놓고 봐야 돼. 우리 SN이라는 거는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이렇게 해서 쭉 더해 n-한 번째 항, n번째 항까지 다 더한 거를 우리는 SN이라 하지. 맞지? 그러면 SN-1이라는 건 무슨 뜻인데?
그 전, 아, 잠시만요. A1 안 더한 거.
아니지. 이게 n번째, 무조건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아, 그럼 마지막 항 안 더한 거?
그렇지. 얘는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n- 한 번째 항 여기까지 다 더한 거를 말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맞지?
네.
그러면 우리 SN이라는 SN에 대한 식이 있을 때 n은 n번째 항까지의 합이 얼마나인지 알려줬을 때 AN을 구할 수가 있겠네.
네.
그래요?
SN-1까지를 빼버리면 되니까.
그렇죠.
뺍니다. 그러니까 즉 SN에서 SN-1을 빼버리면 누가 되는가?
네.
AN.
AN이 돼.
왜요?
아,
맞잖아. 싹 다 날아갔잖아.
네.
위에서 밑으로 빼면 이거 날아갔지, 이거 날아갔지, 이거 날아갔지, 이거 날아갔지.
와, 심오해, 굉장히.
AN만 싹 살아남잖아. 맞지? 맞지?
네.
근데 우리가 이렇게 빼버리면 일반적으로 n이 2 이상에서 성립을 해.
왜요? 왜요?
첫 번째 항이 다른 케이스가 나와.
어, 그래요?
자, 한번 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 항이랑 첫 번째 항부터 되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구한 A1이랑 원래 문제에서 주어졌던 S1이랑 같은지를 봐야 된단 말이지. 같은지를 봐야 됩니다.
네.
자, 한번 볼게요. 일단은 문제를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줄게요.
뭘 본다고 했더니.
어, 선생님.
자, 대표 유형 95번.
어, 없는데요, 뒤에? 아, 이거 하고 가네.
왜 저래? 자, 대표 유형 95번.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 할 때, 자, SN이 AN제곱 마이너스 4n이라고 이렇게 나왔대.
정말요? 정말요? 네.
와, 이거 뭐야?
자, 뭐야 하지만 실제로 우리 원래 등차 수열의 합 SN이 있으면 얘가 2분의
와,
N, E, A, N 마이너스 D.
n에 2a 플러스 n-1 d잖아.
네.
실제로 이걸 전개를 해보면, 자, 전개해보면 어떻게 돼?
2분 2AN, 어?
2분의 n에 요거 dn부터 쓸게.
네.
플러스 2a 마이너스 d 이렇게 나오지.
네.
정말요?
맞지?
네.
네.
그래서 분배하면 어떻게 됩니까?
모르겠어요.
분배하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자, 2분의 dn제곱 더하기 2분의 2a 마이너스 d m이라고 나오지, 맞지?
DN 제곱 N.
네.
이게 나중에 니네가 이걸 알고 모르고의 차이는 문제를 푸는데 진짜 엄청난 차이를 낸다, 알겠지? 자, 무슨 말이냐? 등차 수열의 합 SN은 n에 관한 2차식이고 상수항이 없어.
음. 어, 네.
일단 여기까지 머리 집어넣어놔야 돼.
어, 네.
네? 상수항이 무조건 없어요?
없잖아, 지금 없잖아.
네.
등차 수열의 합 공식을 전개를 했더니 상수항이 없잖아.
음.
네.
이게 머리에 들어있는 사람과 안 들어있는 사람의 차이는 심하게 나기 시작한다, 알겠지?
어, 네.
필사적으로 머리에 집어넣어야 돼.
상수항 없음.
이렇게.
상수항 없음.
그러니까 얘가 아, 등차 수열의 합이구나 라는 거를 인지할 수가 있는 거야. n에 대한 2차식이면서 상수항이 없잖아, 맞지? 자, 물론 상수항이 이렇게 있는 문제가 등장을 해.
아.
근데 저기 애초에 첫째 항부터 n항까지 더했다고 한. 아, 이게 등차 수열이라고요?
그래, 등차 수열이라고 문제에서 얘기를 안 했잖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맞지?
네.
물론 상수항이 있어도 등차 수열이 돼.
왜요?
근데 두 번째 항부터야. 알겠지? 그거를 계산해보면 나오니까 일단은 여기까지만. 자, 차근차근 할게. 일단 등차 수열의 합은 n에 대한 뭐다? 2차식이다. 넣어놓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아, 이 문제는 등차 수열이구나를 먹고 들어간다고.
음.
자, 그런 첫째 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이 30이래, 맞지? 오케이? 그러면 첫째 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이 30이라는 게 S5가 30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지금.
네? 네.
맞지?
네.
그럼 S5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25A 마이너스 22 얼마? 30이란 소리지.
음, 음,
그러면 25A가 얼마?
50,
50이니까 A는
2.
2, 2, 2. 누가 20까지 썼어. A는 2라는 걸 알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봐봐. 여기서 A가 2니까 2n제곱 마이너스 4n 됐어. 맞지? 이 문제는 AN만 구하면 돼. 자, AN을 구하는데 얘가 SN이잖아. 위에서 뭐라 했어 내가? SN에서 SN-1을 빼면 AN이라 했어. SN이 2n제곱 마이너스 4n이야. 그러면 SN-1은 어떻게 쓰게? 2의 n-1의 제곱 마이너스 4의 n-1이라고 쓰면 되지. n자리에 n-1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잖아.
음.
니네 S5를 구하라 그러니까 n자리에 5를 집어넣었잖아.
네.
맞지? S10을 구하라 그러면 n자리에 10을 집어넣을 거 아니야.
어, 네.
그럼 Sn-1을 구하라 그러면 n자리에 n-1을 집어넣으면 되잖아.
근데 저희가 왜 n-1을 구해야 돼요?
AN 구하라니까.
아, 이해했어요.
맞지?
네.
자, 그럼 요거 전개 좀 해볼게요. 2n제곱 마이너스 4n 요거까지 얼마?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n 플러스 2 플러스 4니까 얼마?
6.
플러스 6이지, 맞지?
네.
그러면 여기 있는 요 SN에서 요 SN-1을 어떻게 하면 빼버리면 AN은 이렇게 이렇게 빼지.
아, 빼주면,
날라갔지.
네.
얘랑 얘 날라갔지. 요거 빼면 얼마 돼?
4n 마이너스.
4n 마이너스 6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빼고 나면 일반적으로 n이 2 이상부터 성립을 해. 그러면 우리가 구한 이 친구의 첫 번째 항은 얼마야? 마이너스 2지? 맞지?
네? 네.
첫 번째 항 마이너스 2지?
어, 네.
자, 문제에서 제일 처음 주어졌던 SN 가지고 S1은 어떻게 돼?
S1은,
마이너스 2지?
네.
아, 네.
맞지?
네.
두 개가 똑같으니까 얘는 이 AN은 n이 2 이상이 아니고 첫 번째 항부터 성립을 한다고.
네.
응?
음,
첫 번째 항부터 써먹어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얘가. 항상 이걸 봐줘야 돼. SN에서 SN-1 뺐을 때는. 오케이? 그러니까 수열은 이렇다고. 첫 번째 항이 뭐 1, 3, 5, 7, 9 이런 애들은 첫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야.
네.
오케이? 근데 얘는 2, 3, 5, 7, 9 이렇게 있으면 얘는 등차 수열이 안 들어가는 애야.
아,
여기서부터 등차 수열인 거야.
아, ES.
SN에서 SN-1 빼면 항상 일단은 두 번째 항부터 성립된다라는 거를 뱉어낸단 말이야. 이거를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그래서 첫 번째 항부터 되는지 보려면 S1과 A1이 같은지를 확인을 해야 된단 말이지. 알겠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내가 해주고 싶은 얘기가 여기 있어. 이거는 자, 잘 사람은 자요. 잘 사람은 자도 됩니다. 내가 SN의 모양을 썼을 때 잘 봐. 뒤에 건 그렇죠, 도 앞에 있는 n제곱의 계수가 누구 모양이야?
몰라요.
2분의 D.
2분의 d지.
네.
맞지?
네.
2분의 d지. d가 누군데 등차 수열에서?
공,
등, 네.
공차잖아, 맞지? 맞지? 그럼 우리가 여기서 a는 2라고 구했어. 그러면 저기서 sn을 내가 여기서 다시 써볼게. 문제에 있는 sn을 쓰면 2를 넣으면 어떻게 됐어? 2n제곱 마이너스 4n이잖아, 맞지?
네.
네?
S,
여기 2 집어넣으면 2n제곱 마이너스 4n이잖아.
그래요. 네.
맞지?
네.
아, 어,
맞지?
네.
근데 얘가 원래 누구였던 애라고?
2D였던 애라고?
2분의 4였던 애라고.
아,
2분의 d.
아,
그러면 D가 얼마라고?
4.
4.
D가 4라는 걸 여기서 빨리 얻을 수가 있다고.
어, 이해했어요.
오케이?
네.
네.
그러면 D가 4라는 걸 얻었잖아?
네.
그러면 나는 SN에서 SN-1 빼는 이런 계산 나는 안 한단 말이야.
응?
왜 안 하게? AN 구하려 그러면 공차하고 누구만 알면 돼?
개수.
첫 번째 항만 알면 되잖아. 맞지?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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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첫 번째 항만 알면 되잖아. 첫 번째 항은 어딘데? S1이잖아.
네.
맞지?
어, S,
S1은 마이너스 2잖아. 맞지?
네.
맞지?
아니, 예?
S1 1로 마이너스 2잖아. 아까 여기서 계산했잖아, 이 사람들아.
아, 아, 네네네네. 네.
맞지?
오케이.
됐네. 첫째 항하고 공차라서 이거 난 다 됐네. 초항 플러스 n-1에 4 얼마? 4n 마이너스 6 바로 구한다고.
선생님. 네.
네, 알겠어요.
이렇게 바로 구한다고.
아.
난 이거 빼는 계산 안 한다고.
아, 쌤 진짜 너무 많아요.
뭔가 선생님 지금 이해는 됐는데 못 풀 것 같아요, 제가 스스로.
진짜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연습을 자꾸 해야 돼. 연습을 자꾸 하고, 얘들아, 결국에는 얘가 익숙해지게 연습을 하는 사람과 이걸 모르고 곧이곧대로 푸는 사람은 차이가 분명히 나. 내가 계속 수업을 해봤을 때 당연히 차이가 나.
슬프다. 문명이 왜 이렇게 발달한 것일까?
예?
제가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 우리 문명이 좀 덜 발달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저 근데 이거 아이폰 못 쓴디.
자, 밑에.
아, 쌤 진짜 못 풀 것 같아요.
아, 씨, 일단 풀어보자고.
그래.
아, 진짜 못 풀 것 같은데.
일단 내보자고.
아니, 자, 밑에 내가 설명을 일단 하나 할게. 유제 몇 번입니까, 이거?
95번.
95-1이야? 자, 95-1번을 내가 방금 했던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또 해보겠다고.
응? 아니, 풀라며요.
아니, 나 풀어놓은 했는데.
아, 그래요?
자, SN이 어떻게 돼? 2n제곱 마이너스 3n이래, 맞지?
네.
네.
그때 AN이 35보다 크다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하래.
네.
그러니까 결국 AN 구하라는 소리잖아, 맞지? AN 구해야 이 계산을 할 거 아니야.
네. 아, 네.
해설지대로 풀면 어떻게 되는지부터 계산한다 했지? 아, 해설지대로 풀려고 그러면 AN 구하려면 우린 무슨 계산해야 돼?
S
SN-1 2 n-1의 제곱 마이너스 3의 n-1 2n제곱 마이너스 5n 플러스 5
O N O
음, 음.
빼줘.
마이너스 5예요?
플러스 5.
플러스 5.
아니, 마이너스 5는 어디서 나왔어요?
4.
막 여기 7이야.
네.
아니에요. 어, 맞아요.
맞네.
맞아요. 오, 똑똑해.
됐지?
네.
빼면 AN이 돼버렸어, 맞지?
네.
빼니까 2n제곱은 날아갔고 뺐으니까 얼마?
아,
네, 뭐?
4n-5야, 맞지?
아, 아, 아,
네.
맞지? 근데 얘는 일반적으로 n이 2 이상에 성립을 한다고.
어,
네.
그래서 우리가 구했던 A1은 얼마야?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
문제에서 주어진 S1은 얼마야?
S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야.
어,
네, 네.
같잖아, 맞지?
네.
그래서 그냥 AN은 4n-5다 쓰는 거야.
어, 왜 4M? 아, 아, 네네.
이거 안 쓰고.
어,
첫 번째 항부터 수열을 이루니까 얘는 두 번째 항부터 이루니까 n이 2 이상이라고 쓴다고.
네.
음,
그러면 이 4n-5가 얼마?
35.
35보다 큰 거 찾잖아, 맞지? 그럼 4n은 얼마 돼야 되니까?
11, 11. 11이네.
예?
40, 40.
4n은 40보다 커야 되니까 n은 11 이렇게 구한단 말이지.
음,
오케이?
감사합니다.
근데 자, SN의 모양이 아까 어떻게 됐다?
네. 네.
2분의 dn 제곱 그 다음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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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의 모양이라는 걸 알면 이 계산 안 하고 빨리 푼다고 지금.
2분의 dn 제곱. 네. 그럼 d가 4고.
그렇지.
음,
우리 주어진 문제의 SN은 2분의 4n 제곱이야. 여기가 2니까 맞지?
네.
그 얘가 d라고 지금. 이 문제에.
음, 네.
맞지?
네.
그리고 S1이 어떻게 된다고?
S1? 어디죠? S1 마이너스 1.
S1
S1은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 네.
얘가 초항이라고.
근데 선생님, 초항이 아닐 수는 없는 거예요.
뒤에 상수항이 없으면 무조건 초항이야.
아, 무조건. 음.
상수항이 있으면 2 이상 성립하기 때문에 초항과 S1은 달라.
아,
그래서 봐라. 초항과 공차를 빨리 얻었으니까 AN은 이렇게 계산하면 되잖아, 맞지?
음. 네.
이것도 빨리 쓰는 방법 봐. 자, AN의 식이 어떻게 됐어? A 플러스 n-1 d였지.
1 마이너스 1 D. 네.
전개하면 dn 플러스 a 마이너스 d지.
네.
네.
봐라, dn 자리잖아. dn 자리.
음.
그래서 내가 4n 썼지.
네.
응? 어.
dn이잖아.
아,
그 d가 4니까 4n 썼지.
네.
맞지? 마이너스 5는 어떻게 빨리 계산했게? 1로 쓸 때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잖아. n에
아, 맞네요, 맞네요.
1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니까 뒤에 마이너스 5 갖다 붙이면 되는 거야.
오,
이렇게 빨리 푸는 거야. 맞지?
풀다 보니까 눈치채.
근데 A 값은 몰라요?
어?
A 값은 몰라요?
A가 어디 있는데?
아, 맞네. 알 수가 없네.
A 값이 어디 있는데?
거기.
여기 있는데 무슨 A 값을 몰라?
아, 그게 아니라 저 밑에요.
이거?
네.
이게 이거잖아.
A1이 A래.
A1이 A잖아. A라고 쓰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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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지?
네.
그래서 정리를 다시 하자면, 자, SN이라는 거는 2분의 dn제곱 플러스 무슨 무슨 n에 주목을 하고, AN은 얼마? dn 플러스 뭐뭐 뭔데?
플러스. 네.
1을 넣었을 때 첫째 항이 나와야 되니까 이거 찾기가 쉽다고. 그래서 이 두 개 모양을 꼭 기억해두란 말이야. 근데 조심해야 될 점, 여기에 뭐가 상수항이 어떻게 될 때?
없을
없을 때.
그렇지, 상수항 없어야지 된단 말이야. 요거 알고 모르고 차이가 진짜 차이가 많이 난다, 알겠지?
네.
자, 바로 밑에 문제 풀어보세요.
에?
바로 밑에 유제 2번 해보세요.
아, 쌤 플러스예요.
유제 2번 시작.
쌤 플러스.